경찰조사변호사, 경찰조사에서 조사관이 조사에 협조하면 선처를 받을 수 있다고 말하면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? 수사관의 이런 말은 심리적 압박으로서 법적 구속력이 없으며 실제 선처 여부는 검찰과 법원의 판단에 따라 결정되므로 단순히 협조한다는 이유만으로 처벌이 경감되는 것은 아닙니다. 진술 전 변호사와 충분히 상담하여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호인이 동석하면 조사관의 유도신문을 차단하고 진술 범위와 내용을 조율해 불리한 자백을 막을 수 있습니다. 필요시 진술을 유보하거나 서면 의견서 제출을 통해 방어권을 강화할 수 있으므로 경찰 조사에서 선처라는 말에 현혹되지 말고 반드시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대응해야 합니다.